십자가의 신비로 이 세상 우리를 구원하신 분, 오 주여 가까이, 오 주여 가까이 나의 맘에 내려오시어.
제 많은 인간이 보시기에 오 주여 이토록 돌보나이다. 하느님 당신은, 하느님 당신은 나의 전부 되시도다.
하느님 당신은 나의 길, 나의 기쁨 되시니 나는 하느님 당신의 몸 가장 귀한 도구 되리라. 나의 주시여, 나의 하느님 당신은 나의 구세주. 하느님 당신은, 하느님 당신은, 당신은 나의 모든 것. 하느님 당신은, 하느님 당신은 나의 전부 되시고.
목동도 에너지가 넘치는 곳이라고 들었고요. 저도 교구에서 소문난 에너지니까 같이 시너지가 잘 나서 되게 활기차고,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느님의 집, 그러니까 사람의 집이 아니라 하느님의 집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며, 또 이제 건물은 지어졌으니까 이제 사람의 기도의 벽돌을 쌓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함께 하느님의 집 잘 건설하면서 잘 인연 맺어가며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쪼록 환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네, 네, 방금 때도 네, 소개해드렸고 인사드렸지만 네, 부주임으로 발령받은 오재우 미카엘 신부입니다. 목동동의 첫 번째 부주임으로 이렇게 오게 돼서 저 역시도 기쁘고 여러분들 만나게 돼서 다시 한번 기쁩니다. 주임 신부님 도와서 열심히 서목하고 우리 어린이, 청소년, 청년분들 함께 좋은 추억 많이 만들고 시간들 잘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나가시는 길에 이제, 어, 소품 상본을 준비했어요. 그래서 한 장씩 받아가시면 되겠고요. 어, 저의 소품 상, 어, 성구는 요한복음 육 장 육십팔 절 주님 저희가 누구에게 가겠습니까? 주님께는 영원한 생명의 말씀이 있습니다. 라는 구절입니다. 하느님의 말씀을 무엇보다 사제 삶의 중심에 두고 살아가고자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정하게 되었고요. 그래서 저도 여기 이제 주엽동에서 첫 분당 이제 이 년 동안 마치고 여기 두 번째 분당으로 오게 되었습니다. 네, 그래서 함께 여러분들과 사랑하면서 또 사랑받고 사랑 나누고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